그럼 시작해볼까?
아티팩트는 내 의지대로 움직여.
호감, 차별, 구별은 없어요.
혐오, 차별, 구별은 없다.
호감, 차별, 구별은 없어요. 거절해서 어쩌실 건가요?
짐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인간의 지혜는 내가 확대시키겠다.
싸워줘.
이 세상을 위해 기동하라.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
거절해서 어쩌실 건가요?
사랑은 파토스. 해제는 사라질 거야.
갈채를 보내지.
간다!
수줍어하는 세계가 사랑스러워. 상렬하게, 격렬하게.
세계는 나한테 반했어.
부탁할게.
파괴하자. 나 이외의 모든 것을.
세계는 나아가는구나. 물론 안아주고 말고. 스누르랄라.
세계는 나아가.
사랑은 파토스. 해제는 사라질 거야.
반피는 대단하다고.
수줍어하는 세계가 사랑스러워.
이게 슬픈.
그럼 시작해볼까?
이 바람은 숲의 의지.
혐오, 차별, 구별은 없다.
자, 사냥을 시작하자. 생각했던 것보다
오늘도 숲은 평화롭구나.
같이 놀자.
조금 물론
안아주고 말고.
아프잖아. 같이 놀자.
거부하는 것인가?
짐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말하지 않고 말해주지.
아프잖아.
오늘도 숲은 평화롭구나.
같이 놀자.
바람의 힘을.
왠지 몸이 빛나기 시작했어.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가?
そこまで。
조금
짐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같이 놀자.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가?
같이 놀자.
자, 사냥을 시작하자.
단풍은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눈 깜짝할 새에 뿅 가게 해줄게.
이 바람을 타고
짜자자자.
바람에 흔들리며.
그럼 시작해볼까? 아빠, 엄마, 루나를 지켜줘.
호감, 차별, 구별은 없어요.
사냥감 발견! 가볼까?
난 벨레누스, 빛나는 자.
거절해서 어쩌실 건가요?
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날 데리러 온 것 같네.
할머니, 잘 봐. 아싸, 대성공!
몬스터 말라 비틀어질 때까지 증오해주지.
간다!
이놈들이야말로 악이란 걸 알라.
죽어서 빛나리.
응? 적들의 냄새가 네 녀석!
친구야, 아! 해봐.
사랑은 파토스. 패자는 사라질 거야.
너무 아픕니다.
물론 안아주고 말고.
호감, 차별, 구별은 없어요.
당신은 대단하다고.
수줍어하는 세계가 사랑스러워. 상냥하게, 격렬하게.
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사랑하는 가족을
루나랑 놀자.
내 영혼은
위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날 데리러 온 것 같네.
세계는 나아가는구나.
날 데리러 온 것 같네.
거절해서 어쩌실 건가요?
혐오, 차별, 구별은 없다.
호감, 차별, 구별은 없어요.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해줄게. 날 죽이란 말이야.
먼저 가 있을게. 거절해서 어쩌실 건가요?
루나가 졌지만 즐거웠어.
그럼 시작해볼까?
어리석은 자여, 굴복하거라!
호감, 차별, 구별은 없어요. 물론
안아주고 말고.
짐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가?
혐오, 차별, 구별은 없다.
짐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거절해서 어쩌실 건가요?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가?
호감, 차별, 구별은 없어요. 호감 따위 불필요.
거부하는 것인가?
친구야, 아! 해봐.
짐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보여주마!
친구야, 아! 해봐. 졌어. 너 강하구나. 그럼 시작해볼까?
지루하지 않게 해다오.
호감, 차별, 구별은 없어요.
친구야, 아! 해봐.
짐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증오를 알라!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가?
친구야, 아, 해봐. 친구야, 아, 해봐.
혐오, 차별, 구별은 없다.
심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가?
친구야, 아, 해봐.
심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말하지 않고 말해주지.
카타리나 언니야말로.
가볍게 시작하지.
거부하는 것인가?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가? 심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아프면 대단하다고.
호감 따위 불필요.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가?
호감, 차별, 구별은 없어요.
조금 실력을 발휘해보도록 하지.
호감 따위 불필요. 거절해서 어쩌실 건가요?
이놈의 강함을 인정하겠다.